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택배기사TV 한남기입니다. 네, 오늘은 택배기사가 가장 좋아하는 날 월요일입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날 정말 싫어를 하겠지만은 이제 택배기사는 토요일날 물건을 거의 보내지 않기 때문에 월요일날 배송 물량이 없죠. 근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정말 너무나 힘들었죠. 네, 토요일 물량이 중계가 안 돼가지고 그 물량이 다 월요일로 넘어와서 너무나 힘든 월요일을 보냈습니다. 월요일이 힘들면 화요일, 수요일 안 그래도 힘든데 정말 힘든 일주일이 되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우리 한 2개월, 3개월간 정말 힘들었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정말 월요일 같은 월요일, 여유 있는 월요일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뭐 즐겨야죠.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려고 시동을 켜는데 아니나 다를까 차가 방전되고 말았습니다. 네, 시동이 안 걸리니까 답답하죠. 네, 안 그래도 제가 매일 조금씩 지각을 하는데 <laughs> 네, 오늘 너무 많이 지각이 됐어요. 오늘 제가 차가 방전이 돼서 긴급 출동을 부르려다가 점프선, 제 차에는 항상 이 점프선이 있습니다. 예전에 사놨는데 오늘 되게 유용하게 썼어요. 오늘 와이프 차를 끌고 와서 바로 점프선을 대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카페 보니까 차가 방전이 자주 돼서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면 배터리 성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기존에 이제 여름 같은 때에는 좀 따뜻할 때에는 그래도 시동 잘 걸렸죠. 근데 겨울이 되면 유독 시동이 잘 안 걸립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보통 우리 택배기사가 몰고 있는 탑차, 1톤 탑차는 배터리가 12V죠. 그런데 거기에는 용량이라는 게 있어요. 암페어라고 하는데, 뭐 시동을 켰을 때 13.8V에서 뭐 14.5V 가까이 가는데, 볼트수가 12V 이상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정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배터리에 12V는 알겠어요. 12V는 알겠는데 암페어가 도대체 뭘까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제가 비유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볼트라는 거는 우리 택배기사로 예를 들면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마다 택배기사마다 배송을 해내는 능력이 다르죠. 그 능력치를 가지고 암페어라고 구분할 수 있겠네요. 무슨 말이냐? 똑같은 배송 물량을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 능력치를 바로 암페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내 배터리가 과연 정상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뭘까요? 추울 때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할 때 아니에요. 네, 완충이 되고 나서 시동을 꺼요. 그리고 다시 시동을 켭니다. 다시 또 시동을 껐다가 다시 또 켜고, 이렇게 한 3번 정도로 했을 때 시동을 걸을 때 그 스타팅 모터가 착 하면서 돌아가는 그 힘이 달라요. 그 3번 정도 이상을 했을 때 전혀 무리 없이 시동이 잘 걸린다면 내 배터리는 정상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끄고 다시 켰을 때 조금 약해요. 그 다음에 바로 껐다가 다시 또 켰더니 이제는 탁탁 소리만 나오고 이제 안 되네요. 자, 그러면 무조건 배터리는 교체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걸리긴 걸려요. 그런데 약간 힘이 딸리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조금 더 지켜보시는데, 중요한 게 그럴 때 그 다음날 시동을 켰을 때 한 방에 짧게 차큰 했을 때 바로 시동이 팍 걸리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배터리가 보통 수명이 한 5년 이라고 하죠. 근데 그 5년이 못 갑니다. 왜? 우리가 보통 블랙박스를 설치를 하잖아요. 블랙박스가 절전 모드가 들어간다고 하지만 그래도 계속 돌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전기를 소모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암페어 자체가 낮아집니다. 결국에 그 암페어가 부족하게 되면 가장 전기를 많이 먹는 스타팅 모터에 힘을 실어주지 못하겠죠. 한마디로 내가 택배기사인 내가 배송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몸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몸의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평소에 그냥 한 방에 그냥 배송했던 부분도, 내가 평소에 계단도 한 방에 그냥 확 올라갔던 부분도 이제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안 된다는 거죠. 바로 그런 겁니다. 한번 교체해 놓으면은 2년 이상은 크게 문제 없기 때문에 무조건 갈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유 있는 월요일에 왔으니까 오늘 제가 과감하게 배터리를 교체하러 가겠습니다.
18년도인가요?
네, 이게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2018년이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가격만 비쌀걸요?
<laughs>
스타팅이 잘 된다 안 된다 그건 의미 없어요.
예.
제가 봐서.
보통 한 5년 정도 수명이 된다고 하던데.
우리 천안 같은 경우는요, 5년이 아니라 거의 폐차할 때까지 7년 8년.
예.
이유는 하루에 300에서 400km 타요.
아. 아.
논스톱으로.
예.
여기서 고흥 뭐 아침에 나가면 고흥, 군산 막 이런 식으로 돌다 들어오고 막 그렇게 되면 이것보다 발전기가 먼저 나가.
네. 아, 그러겠구나.
그러니까 배터리 수명이 상당히 길어요. 근데 안기씨는 틀려.
택배차라.
호남기 씨는 걸다 껐다 걸다 껐다 걸다 껐다 이렇게 쇠로 발전기, 배터리 수명이 정해져 있어요.
시동이. 예.
그 이상 못 씁니다. 그냥 단순히 생각하셔야 돼요.
아. 예.
한계가 있어요.
예.
계속 걸었다 껐다 걸었다 껐다 하는데 되겠어요?
네.
어떤 게 들어간다고 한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예, 그게 편해요.
그냥 한 2년에 한 번 그냥 교체를 해주는 게 낫겠네요.
저 같으면 그렇게 생각해버립니다. 이런 걸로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전기를 다른 데서 잡아먹나 하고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저기 블랙박스를 꺼놔도 똑같더라고요.
암전류 체크하면 될 건데요. 그리고 암전류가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못 타요.
네.
전기를 다른 데서 몰래 먹으면 그걸 암전류라고 하잖아요.
음. 아.
일요일날 하루 쉬어서 차 세워놨어. 그러면 어김없이 뭐 그 다음날, 그 다음 다음 날은 못 걸어 신호.
네. 음.
그런 경우는 이제 백날 뭐 해도 안 되죠. 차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지 않는 경우는 충분히 쓰셨잖아요.
그러죠.
차를.
음.
보통 한 3년 가까이 쓰셨으니까 2년. 지금 배터리가 2018년 1월 달 생이죠?
네네.
1월. 그러면 2009, 10, 1월. 근 3년 쓰셨잖아요.
음.
제가 봐서는 한계입니다.
아.
욕심이죠. 그 이상은.
이거 효과 있어요?
어떤 거 이거요?
네.
그냥 달아놓으셔놔서 저는 그냥.
<laughs> 뭐 배터리 성능 개선되고 뭐
솔직한 이야기로 제가 안 써봐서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뭔지를 몰라요.
아.
예.
음.
저는 차이를
출력이 좋아진다는 말이 있어서 했더니 뭐 배터리 성능 자체가 안 좋아서.
그것도 데이터는 좋아질랑가는, 데이터는 좋게 나올라나 몰라도요.
네.
운전자분이 느낄 만한 어떤 데이터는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그러 않으면 느끼셔야 되겠죠.
음.
수치상으로는 좋은 데이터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운전자가 느낄 수 있냐 없냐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시동만 잘 걸어주면 좋겠다 싶어 갖고 했는데 거기에는 별로 효과는 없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제일 뭐하는 게 세로모터 꼭 신품 교환하고 발전기 꼭 신품 교환하고 그거 생각할 것도 없어요.
아.
그거는.
그러겠네요. 많이 쓰니까.
예.
그러면 저거는요?
어떤 거요?
<laughs> 효과 있어요?
이거요? 이건 요건 겨울철에는 분명히 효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배터리 성능이 안 좋아서 그랬던 거지 저거를 해 놓으면은.
이건 너무 지금 밖으로 노출돼 있잖아요.
예.
분명히 한겨울에 온도가 많이 떨어질 때는 분명히 효과 있습니다.
아.
안 걸릴 차도 걸려버리죠. 이게 있으면.
아, 그렇구나.
이게 없어서 안 걸릴 차인데 이게 있어버리면 걸려버리죠. 뭐 그런 차이는 분명히 느껴요.
음.
근데 이 광주 전남권에서 얼마나 그런 날짜가 며칠이나 될까?
네.
또 이건 상황이 좀 틀릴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뭐 택배기사가 신발 자주 바꾸는 것처럼 이거는.
예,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좀 편하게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술 안 해도 요새 택배 기사님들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던데
예. <laughs>
아직 좀 개선됐어요.
지금 뭐 내년부터 확실히 뭐가 좀 좋아질 것 같긴 해요.
진짜 좋아지기는 해야 되겠대요.
네네.
우리나라가 좀 좋아지려면
음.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만나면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되게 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타일을 좀 단무지게 묶어본 게 그거죠?
너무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laughs> 헐거워가지고.
니들이 붙여란 대로 붙이면 너무 틀릴 것 같은데?
현재 13.2V 나오네. 아, 이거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이거 걸레로 쓰려고.
아, <laughs>
자, 보십시오.
예.
걸레로 쓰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걸레는 한번 쓰고 쓰레기통에 들어가 보면 뭘 건데.
예.
수건이나 이런 것은 안 쓰는 거, 오래된 것을 걷어다가 여기서 걸레로 쓰는데 이렇게 좋은 수건들을 막 줘요.
네. 아.
이거 만약에 뭐 나가면 제 성격상 갖고 가서 집에서 쓸 것 같은데 우리 애엄마한테 혼나죠.
<laughs> 네. 음. <laughs> 네.
그래서 별 수 없이 그냥 준 대로 그냥 먹는 대로.
음.
아깝죠?
그러니까요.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아. 음.
촌놈이라 저는 이런 거 너무 아까워요.
<laughs>
근데 이런 것도 파나요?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네, 저도 알아볼 대로 막 알아보다가 보니까 확실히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일단 배터리 교체하고. <laughs>
분명한 것은 안 한 것보다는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누군가가 조금 생각을 해서 만들긴 했는데 좀 어설픕니다.
네. 그러니까요. 배터리를 어디 실내에다 넣을 만한 데가 없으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기왕이면이라고 이제 구입을 또 하셨으니까.
네. 전기차 같은 것도 오면 여기서 수리가 돼요?
기본적인 아직은 많이 딸려요.
기본적인 것만.
예. 아직은 전기차를 카센터를 찾을 정도까지 AS 기간이 기니까 아직은 일반 수리로 넘어오는 데까지는 조금
아, 예. 아,
단위가 너무 커서 지금은 전기차가 맞나 싶습니다.
그러겠네요.
우리 같은 사람한테. 저는 제 주변이나 인척들한테 전기차 못 사게 해요, 아직은.
그쵸.
예. 전기차도 돈 있는 사람이 타는 차지.
정부 지원이 어느 정도 되니까. 근데 이제 수리할 때가 문제겠죠.
나중에야 문제죠. 예.
네. 제가 고정적으로 오는 카센터예요. 예, 사장님이 마인드가 확실히 좋기 때문에 전 여기만 이용합니다. 무엇보다도 정직하게 잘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고객 감동이 최우선 아니겠어요? 진짜 사장님 최고.
배터리 교체하고 왔습니다. 확실히 힘이 다릅니다. 계속 제가 움직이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어두워졌죠? 우리 배터리 교체하는 거예요. 보통 뭐 7년까지도 쓴다고 하는데 방금 그 우리 카센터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3년에 2년이나 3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우리 택배기사들은 뭐 장거리 운전을 하는 것보다 거의 단거리로 운전하다가 시동을 자주 켰다 껐다 굉장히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신발이 빨리 닳는 것처럼 배터리가 금방 닳아지고 그리고 성능이 저하가 금방 옵니다. 제가 배터리를 교체한 지가 3년 좀 안 됐어요. 근데 그때 구매했을 때 굉장히 비싼 걸로 구매했거든요. 16만원짜리를 제가 인터넷에서 최저가 검색해 가지고 12만 5천원인가 그렇게 주고 산 것 같은데 다 소용없더라고요. 결국에는 2, 3년? 그 정도 쓰면은 배터리의 수명이 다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시동 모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시동 모터도 교체 주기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덩달아서 우리 배터리도 교체 주기가 굉장히 빠르다. 그리고 우리 엔진오일 교체할 때도 그러잖아요. 일반적으로 엔진오일 교체할 때도 보면은 일반 차는 뭐 10,000km까지도 탄다고 하지만 택배차는 그렇게 못 타요. 예. 그래서 보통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많이 틀고 또 시동을 껐다 켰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한 3개월에서 길게는 5개월, 6개월 만에 교체를 해야 되죠. 그리고 겨울철이 됐을 때는 조금 더 한 6개월이나 7개월 정도 만에 엔진오일 교체하는 것처럼 일반적인 승용차 생각하시고 그렇게 소모품을 교체하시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교체를 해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우리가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미리미리 교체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올겨울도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발판이 되어주는 우리의 애마, 우리 차를 잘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